One, two, three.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락범입니다. 네, 락범이라는 이름 덕에 어릴 적에 놀림 좀 받았습니다. 락스, 락커, 실은 즐거운 락의 모범범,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세상의 모범이 되라는 뜻입니다. 비틀즈나 빌 게이츠가 그랬듯 자기 분야에서 하루에 세 시간씩 십 년간 만 시간을 노력하면 성공한다는 것이 만 시간의 법칙인데요. 저는 현재 십 년차 기업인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군 제대 후 대학교 이 학년이 되던 해 친구들과 중국을 오가며 보따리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생각보다 돈이 잘 벌리더라고요. 점점 욕심도 생겼고 그래서 사업을 확장했는데 결과적으로 실패의 쓴맛을 봤습니다. 당시엔 준비가 부족했고 아이엠에프처럼 예상치 못한 복병들도 만났습니다. 사업 실패로 가족과 같던 직원들을 내보내야 했습니다. 지금껏 그때만큼 힘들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직원들과 회사를 지켜내지 못했다는 자책감도 들더라고요. 그치만 그 실패 후엔 기업가로서 다시는 되풀이하지 말아야 할 교훈을 얻었고요. 떠나보낸 직원들을 생각하며 다시 재기해야 할 이유도 생겼습니다. 그때부터 저의 만시간이 시작됐습니다. 막상 다시 시작하려니 세상은 저 같은 젊은 기업가의 실패에 그리 관대하지 않더라고요. 씁쓸한 냉담과 차가운 시선과 싸워야 했습니다. 현재는 백 명이 넘는 직원분들과 함께 바이오벤처 기업을 꾸려가고 있습니다. 인공관절 분야에 중점을 둔 연구와 제조를 하는데 글로벌 대기업들이 잠식한 시장에서 어려운 도전이었습니다. 어렵지만 누군가는 뛰어들어 개척해야 할 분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금은 또 다른 목표가 생겼습니다. 젊은이들의 도전을 응원하는 사회, 실패했더라도 툭툭 털고 일어날 수 있도록 든든히 받쳐주는 사회를 만드는 것이 저의 새로운 목표입니다. 탐험가들에겐 남극이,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서점이 보물섬이라고 하더군요. 저 이락범의 보물섬은 아프리카입니다. 열네 살 때부터 아프리카에서 학교를 다녔습니다. 그곳은 제게 무한한 가능성과 기업가의 꿈을 심어준 기회의 땅이죠. 막연히 생각하면 아프리카는 희귀한 야생동물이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생활해보니 그게 다가 아니더군요. 엄청난 천연광물, 천혜의 환경, 다이아몬드의 최대 생산지. 미국과 유럽 국가들이 아프리카에 큰 관심을 쏟는 이유도 그때 알았습니다. 물론 아프리카의 야생도 수없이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인정 많고 진심이 통하는 아프리카인들과 친구가 됐고 그들과 함께 더 큰 세상을 만들 수 있다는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짐했습니다. 대한민국 청년들이 세상을 향한 도전과 탐험을 더 많이 떠날 수 있도록 제 역할을 찾아야겠다고요. 저는 이 땅의 청년들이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국가가 길을 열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아직 선진국들에게 선점을 빼앗기지 않은 아프리카야말로 대한민국 청년들이 우리에게 부족한 자원을 가져오고 우리에게 넘치는 문화와 기술을 전해주는 활동을 하면서 세계를 선도하는 엄청난 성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수학이 아닐까 싶네요. 어려서부터 수학이 그냥 좋았습니다. 성적도 좋았고요. 암기가 아니라 하나하나 공식을 익혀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특히 좋았습니다. 수학은 세상사를 인식하는 데 있어서 올바른 추론이 얼마나 중요하고 어려운지를 깨닫게 해줬습니다. 또 침착하게 문제의 여러 면을 통찰하면서 해답을 찾아가야 하는 교훈을 얻었고요. 한 번 맡은 일은 해결하고야만 하는 끈기를 갖게 해줬습니다. 얼마 전에는 드라마에서 이십 대의 세종, 즉 청년 이도가 수를 정사각형 모양으로 나열해 문제를 푸는 마방진하는 모습이 나오더라고요. 세종이 수를 해석하면서 한글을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언어로 만들어냈다는 점이 제가 수학에서 깨달은 것들과 닮아 있었습니다. 대학 때부터는 사회 현황과 관련된 숫자들이 눈에 자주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려서부터 단련이 돼서 그런지 보여지는 통계치보다 왜 이런 결과들이 도출됐는지 감춰진 이면을 해석하는 일에 눈을 뜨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차츰 제가 해답을 찾고 싶은 문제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저만의 공식들이 생기더군요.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도 마찬가지겠죠. 모든 문제들은 저마다 해결책이 있고 누군가 차분히 추론하고 심도 있는 관찰로 공식을 찾아 정직하고 끈기 있게 대입하면 풀어낼 수 있다고 믿습니다. 대한민국이 청년의 힘을 원할 때는 군인으로, 청년의 기업가 정신을 필요로 할 때는 청년 기업가로, 그리고 청년의 비전이 필요로 할 땐 청년 정책을 만들고 실현할 정책가로 나서는 것, 이것이 제가 가고자 하는 길입니다. 아프리카에서 보낸 학창시절은 신세계에 대한 탐험 정신과 글로벌 마인드를 제게 주었습니다. 군대에서는 고된 훈련과 전우들을 통해 대한민국 남자가 되었습니다. 대학 이 학년 때부터 도전한 사업은 실패와 시련을 주었지만 동시에 제가 사회에 기여할 부분에 대한 비전을 갖게 해주었습니다. 그 비전은 바로 이 땅의 청년들이 청년 기업가 정신을 갖고 세계를 무대로 활개칠 수 있도록 사회적 환경과 정책을 만드는 것입니다. 국가 차원의 체계적인 글로벌 청년 기업가 양성 시스템을 구축하고 청년들이 아프리카와 같은 신흥국에 가서 문화교류, 사회봉사 등의 공무를 수행하면서 그곳의 풍부한 자원을 우리와 나누며 미래시장을 선점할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정책화하는 것입니다. 이는 청년 실업난 해소와 일자리 창출뿐 아니라 국가 경제 성장의 촉매 역할을 할 것입니다. 지금 제가 도전하고 있는 이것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꾸는 그 첫 단초가 될 것이라 믿습니다.